요즘 한국 사회에서 코로나19로 품귀 현상을 빚고 있는 제품이 있다. 마스크? 휴지? 라면? 땡. 답은 콘솔 게임기인 닌텐도 스위치다. 코로나19로 생산에 차질이 생긴 데다 전용 게임 소프트웨어인 모여봐요 동물의 숲이 선풍적인 인기를 끌면서 발매 가격의 2배에 달하는 웃돈까지 붙었다. 심지어 얼마나 동물의 숲을 하고 싶었으면 이런 어플까지 등장했을 정도다. 다만 일각에선 닌텐도가 일본 회사라는 점을 들어 곱지 않은 시선을 보내고 있는 사람들도 있는데, 하지만 게이머에게 무슨 죄가 있으랴. 애초부터 선택지가 일본산 아니면 미국산 뿐인 것을. 유튜브 댓글로 한국은 왜 콘솔 게임기를 만들지 않는지 취재해달라는 의뢰가 들어와 요목조목 알아봤다. 사실 우리나라도 콘솔 게임기를 만든 경험이 있다. 삼성, LG, 현대 등 내로라 하는 대기업들은 90년대 초반 세계적인 게임 회사들과의 제휴를 바탕으로 콘솔 게임기를 생산, 판매했었다. 처음에는 단순히 일본산 게임기를 수입해 상표만 바꿔다는 수준이었지만 LG전자의 전신인 금성사는 미국의 게임 회사였던 3DO에 1,000만 불을 투자해 3DO 얼라이브라는 32비트 게임기를 내놓았고, 삼성도 일본의 세가 콘솔 게임기 새턴을 OEM 방식으로 생산해 삼성 새턴이란 제품을 출시했다. 하지만 1980년대부터 콘솔 게임기 산업이 발전한 일본의 벽을 뛰어넘는 것은 역부족이었다. 성능도 성능이었지만 슈퍼마리오, 젤다의 전설, 파이널 판타지 등 독자 IP를 보유한 일본 업체들과 상대가 되지 않았다. 훗날 후발업체로 뒤늦게 콘솔 시장에 진입한 마이크로소프트사의 엑스박스조차도 독점 콘텐츠 부족으로 시장에 안착하기까지 애를 먹었을 정도니 말 다했다. 결국 삼성은 97년, LG는 그에 앞선 96년에 게임기 사업에서 철수한다.
특히 한국같이 게임이라는 이제 콘솔의 역사가 거의 전무했던, 오락실 게임 말고는 게임 산업이라고 불릴만한 것이 없었던 상태에서 삼성이나 LG 이런 어떤 대기업들이 몇 번 시도를 했었는데 실패했던 거죠. 일본같이 오랜 콘솔 게임의 역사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 미국처럼 막대한 자금을 쏟아부어가지고 킬러 컨텐츠를 획득했던 것도 아니고 이러기 때문에.
게다가 빈집이 된 한국 게임 시장은 온라인 PC 게임이 장악. 90년대 들어 가정용 PC 보급률이 폭발적으로 상승했고 PC방들이 우후죽순 생기면서 게임 문화의 중심이 PC로 옮겨가게 된 것이다. 무엇보다 1998년도에 등장한 스타크래프트는 수많은 게이머들의 밤을 지새우게 만든 그야말로 PC게임 대중화의 킬러 컨텐츠 역할을 톡톡히 했다. 한국 게임 회사들이 굳이 실패한 콘솔 게임 시장에 진출할 유인이 없어진 셈이다. 더욱이 한국 게임 유저들은 콘솔 게임보다 PC 온라인 게임과 궁합이 더 잘 맞았다. 게임의 스토리텔링, 세계관 그 자체를 즐기는 미국, 유럽, 일본에서는 콘솔 게임이, 게임 플레이어들 간의 대결에 몰두하는 한국 및 아시아권에서는 온라인 게임이 인기를 끌 수밖에 없었다고 한다. 공성전으로 유명한 리니지, 바람의 나라와 같은 MMORPG, 유저들 간 대전이 핵심인 스타크래프트, LOL 등이 유독 한국에서 인기를 끈 것도 이 때문이다.
게임이라는 어떤 문화가 좀 오래 정착되었던 국가에서는 상대적으로 게임의 그 스토리라든지 게임의 프로세스에 많은 관심을 보인 데 비해서 아시아권은 아무래도 더 개발도상국적 특성이 강합니다. 게임이란 사이버 공간 내에서 권력을 추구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PVP를 통해서 자신의 권력을 과시하고 공성전에서 성을 차지함으로써 그 지배력을 과시하고 싶어하는 그런 욕구가 강합니다.
콘솔 게임이 한국 게임 시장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고작 3.7%, PC게임과 모바일 게임이 시장을 지배하는 구조다. 한때 온라인 게임의 선구자들로 불렸던 한국 게임 업체들은 게임성으로 승부를 보기보단 무분별하게 과금 요소만 늘려 코 묻은 돈을 뺏어간다는 비판을 받고 있다. 콘솔 게임 시장은 높은 퀄리티가 보장되지 않으면 도태되지만 한국의 온라인 게임은 헤비 유저만으로도 안정적인 수익 창출이 가능하니 굳이 퀄리티에 집중하지 않는 거다. 한국의 PC방 게임 점유율 1위는 89주째 외국산 게임 리그 오브 레전드가 차지하고 있다. 게임의 국적을 논의하기에 앞서 한국의 게임 유저들이 왜 국산 게임을 외면하게 됐는지부터 돌아봐야 하지 않을까? 앞으로도 한국 게임 회사들이 콘솔 게임기를 만들 일은 없어 보인다. 하지만 일부 회사들은 자체 보유 IP를 바탕으로 콘솔용 게임 소프트웨어를 개발 중이라고 하니 지금부터라도 게임 퀄리티에 신경 써주길 바랄 뿐이다. 당신도 취재를 의뢰하고 싶다면 구독하고 댓글로 의뢰하시라. 지금은 왜 한국 택시는 현대기아차가 많은지 취재해달라는 의뢰가 들어와 취재 중이다. 구독하고 알림 설정 누르면 조만간 취재 결과가 올라올 거다.